저는 지금이 철학부재 시대, 자본주의의 굉장히 말기 시대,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되고, 제가 이 얘기했다가 너무 많이 오해를 받은 게 자본주의에 대해 비판하는 공산주의자냐. <laughs> 이것도 이제 철학부재 시대의 문제예요.
예.
뭐냐면 뭘 말만 하면 사람을 되게 단편적으로 재단하고 비난하고 하는, 근데 그게 아니라 어쨌든 자본주의가 지금 21세기, 20세기의 가장 큰 거였잖아요.
그렇죠. 어.
어떤 한 시대의 끝을 말하는 거지 꼭 집어서 자본주의가 틀렸다 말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여하튼 자본주의에서 진짜 자아가 본이 되면서 너무 극단까지 온 거예요. 돈 하나가 인생의 전부여서 나머지가 다 황폐화된 거죠.
음.
그러면서 철학이 없어졌어요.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거지? 난 왜 살지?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어요. 근데 물론 고성장 시대에는 돈 하나가 철학이었어요.
음.
곧. 그래서 사람들이 별로 철학에 목마름이 없었어. 왜?
음.
돈 많이 버는 게 장땡이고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공부를 하든 투자를 하든 회사를 다니든 되게 심플했어요.
음.
돈을 벌면 또 행복해하고. 근데 갑자기 모든 게 멈춰버렸죠. 저성장 시대가 왔어요.